강태풍 회장이 오남규 씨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까?
뉴스에까지 보도되면서 죽은 사람이 세계적인 기업 회장으로 부활했다. 이 소설 같은 사실을 믿을 사람 몇이나 될까요? 죽은 남편하고 너무 닮아서 물어봤더니 아니라고 강하게 부정하길래 그 말을 믿었습니다.
오남규 씨는 옥중 재혼까지 했는데 천미자 씨한테 왜 본인이 아니라고 부정을 했을까요?
그 점에 대해선 전 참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 아이들을 한 번도 찾지 않는 것은 정말 너무 섭섭합니다. 아이들이 상처받았을 것을 생각하면.
철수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가십 인터뷰 방송에 연루되셔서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.
제가 장담할게요. 이 프로그램 방영 후엔 1회 2% 뒤지고 있는 후보님 지지율 반드시 1위로 올라가실 겁니다.
후보님.
남편이 죽고 가장 힘든 시기에 우연한 인연으로 박도준 후보님을 만나게 됐어요. 정말 존경하고 배울 점이 많은 분이셨어요. 아마 그 점이 오남규 씨의 질투심을 자극했던 것 같아요. 그 이후에 저에게 대시하면서 자신의 마음을 안 받아주면 죽이겠다고 협박까지. 그러나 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. 이미 제 마음은 다른 사람에게 가 있었기 때문이었죠.
그분이 누구시죠?
제 목숨과 모든 것을 다 바치고 싶을 정도로 존경하는 분입니다. 이 자리에서 처음 밝히는 건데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어요. 박도준 후보님, 제 프로포즈를 받아주시겠어요?
저 썩을 년이 시방 뭐라는 것이오? 엄마, 나가 말했지 방금. 이? 조년 천년 묵음 불려시란 게? 어메! 엄마, 아이고야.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